오늘은 잠든 거인을 깨워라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러시아의 뛰어난 작곡가이자 피아니스트인 라흐마니노프는 어려서부터 피아노와 작곡에 천부적인 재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25살 때 이미 당시 음악인들 사이에서 정점을 찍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평가에 자만을 했던 이 라흐마니노프는 이후에 심각한 슬럼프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다시는 예전과 같은 창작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두려움에 빠져서 심각한 정신병까지 앓게 되었습니다. 정신병원에서 요양을 하던 이 라흐마니노프는 담당 의사인 니콜라스 박사에게 치료를 받았는데, 니콜라스 박사는 라흐마니노프를 만날 때마다 이렇게 말해 주었어요. 당신 안에는 위대한 가능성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당신의 능력은 그것의 지극히 작은 일부일 뿐입니다. 당신은 분명히 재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 주었어요. 처음에는 그 말이 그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어 보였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이 라흐마니노프는 그 말을 정말로 믿게 되었습니다. 1년이 지나고 라흐마니노프는 정신병원에서 퇴원을 했으며 곧바로 피아노 협주곡 제2번이라는 시대의 명곡을 작곡해서 다시 한번 세간을 놀라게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사야서 40장 27절로 31절에 보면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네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네 송사는 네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절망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그들에게 유일한 희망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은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신다고, 그리고 곤고한 자에게는 희망이 되신 그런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죠. 여기서 소개하고 있는 하나님, 즉 엘로힘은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 즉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여기서 창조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창조를 하시는, 그러니까 진행 중이신, 지금도 창조하고 계시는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사정을 다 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낙심될 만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실망하거나 낙심하거나 주저앉지 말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다 하느냐라고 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처한 형편을 보고 하나님께 원망을 한 것입니다. 내 사정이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억울함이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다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사정을 모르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사정을 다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사모해야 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으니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면 새로운 힘을 공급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힘은 결코 넘어지지 않는 힘인 것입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면 결코 넘어지지 않으며 피곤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감히 가늠할 수 없는 놀라운 가능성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가장 놀라운 창조물이 바로 우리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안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비롯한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위대한 걸작품이라고 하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결코 우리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의 가능성을 제한하는 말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나를 이기고 독수리같이 날개를 치며 비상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요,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울 수 있는 요인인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살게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